부자 되고 싶으면 동전부터 피하세요. 그 동전 손대지 말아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돈복 받아가세요. 길에 떨어진 동전 한 번쯤은 주워본 적 있죠? 작은 돈이라도 아깝잖아요. 버려진 동전을 줍는다고 누가 뭐라 하겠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은 그 동전을 절대 줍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길에 떨어진 동전은 누군가 잃어버린 운이기도 하고 버려진 에너지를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그걸 줍는 순간 작은 돈에 집착하는 마음이 당신의 재물운을 막아버린다는 거죠. 실제로 인도에선 작은 돈을 줍는 자는 큰 돈을 놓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일수록 작은 돈은 지나쳐요. 절대 손도 안 댑니다. 왜냐고요? 내 손은 작은 돈이 아니라 진짜 큰 돈을 잡기 위해 비워놔야 하니까요. 여러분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